안녕하세요. 김에 김씨입니다. 하이브리드 연비와 일상 자동차 꿀팁을 주 3회 평일 저녁에 업로드 중이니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중형, 준대형 하이브리드 세단의 시내 실주행 연비 비교입니다. 하이브리드 연비 좋은 건 많이 들어서 알겠는데 중형이나 준대형 하이브리드끼리 실제로 얼마나 연비 차이가 나는지 많이 궁금하셨죠? 저도 궁금한 김에 해봤습니다. 우선 중형은 제 차 dn8 하이브리드, 그리고 준대형은 올뉴 k7 하이브리드를 준비했습니다. 올뉴 K7은 18년식이지만 지금 판매되는 준대형 하이브리드들과 엔진, 모터, 배터리 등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동일하니 하이브리드 구입 예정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두 차량의 스펙을 비교해 볼까요? 엔진은 2.4 MPI, 2.0 GDI로 약 400cc 정도 차이 나고요. 여기서 MPI는 간접 분사, GDI는 직접 분사 방식입니다. 합산 출력은 엔진에서 약간 차이가 나고요. 모터는 같은 게 들어가서 두 차량의 출력에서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차의 총 길이, 전장은 70mm 차이가 나고 차의 폭, 전폭은 10mm 차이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별로 없어요. 차의 높이, 전고는 25mm 차이가 나고요. 앞바퀴와 뒷바퀴 축의 거리, 축거는 15mm 차이가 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여기서 축거는 실내 공간의 길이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수치입니다.
서행하세요.
그리고 무게는 175kg나 차이가 나네요. 타이어는 큰 차이가 없고요. 복합 공인 연비는 16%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실제로 연비가 얼마나 차이 날지 출발해 볼까요? 먼저 올뉴 k7 하이브리드입니다. 부산 만덕에서 서부 시외버스 터미널을 왕복하는 약 25km의 시내 구간을 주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요일 오후 3시 40분에 출발했고요. 쏘나타도 그 다음 주 일요일 같은 시간에 촬영했습니다. 출발 전 구간 연비 초기화했고요. 그럼 달려보겠습니다.
K7의 연비는 15.7km/l를 기록했습니다. 무리한 연비 운전이 아닌 편하게 시내 흐름에 맞춰 주행한 연비입니다. 다음은 쏘나타 하이브리드입니다. K7과 같이 일요일 오후 3시 40분에 출발했습니다. 출발 전 구간 연비를 초기화해줬고요. 그럼 K7과 같은 코스로 달려보겠습니다.
이때 여기서 5분 정도 막혔더니 도착 시간도 5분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쏘나타의 연비는 20.2km/l를 기록했습니다. 공인 연비는 16% 차이였는데 같은 코스를 주행한 시내 실연비는 29% 정도 차이가 나네요. 아무래도 시내 연비는 감속과 재출발이 잦아서 차량 무게에 따라 연비가 좌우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행한 코스는 마지막에 언덕길을 올라오며 두 차량 모두 연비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실제 체감 연비는 두 차량 모두 언덕 오르기 전의 연비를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형과 준대형의 시내 연비 비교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준중형 하이브리드와의 비교도 준비 중입니다. 다음 연비 비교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아참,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